더불어민주당 등 야권 다섯 개 정당들이 대통령 권한대행 최상목 부총리에 대한 탄핵소추안을 공동 발의했습니다. 국민의힘은 줄탄핵이 기각되고도 기어이 국정을 파괴하려 한다며 강하게 비판했습니다. 김지인 기자의 보도입니다.
더불어민주당 등 야권 다섯 개 정당이 한참 만지작거린 대통령 권한대행 최상목 부총리 탄핵소추 카드를 마침내 꺼내들었습니다. 최 부총리가 십이삼 내란 사태의 공범이란 점, 또 마은혁 헌법재판관 후보자 임명과 국회가 의결한 내란 상설특검 후보 추천을 거부해 국회 권한을 침해한 점을 사유로 꼽았습니다.
최고 공직자가 헌법을 이렇게 무시하면 이 나라가 질서가 유지될 수 있겠느냐.
야권의 압박은 세 달 전 비상계엄을 훌쩍 넘겨 십 년 전으로까지 거슬러 올라갔습니다. 최 부총리가 박근혜 정부 국정농단 사태 당시 미르재단 설립에 적극적으로 가담했다며 고위공직자 범죄수사처에 고발까지 한 겁니다.
이재명 대표의 실체가 보다 분명하게 국민들 전과사범이자 열두 개 범죄 혐의자 이 대표는 전수로
국민의힘은 팔 전 팔 패라는 부끄러운 성적표를 받고도 기어이 서른 번째 탄핵소추에 나섰다며 일개 정당이 국회 이름을 빙자해 정부를 집어삼키려 한다고 강하게 비판했습니다.
입법권은 독점했지만 큰 정치 이 대표는 이제 국정을 파괴하는 테러리즘의 길로 완전히 접어들었습니다. 목적을 잃어버린 감정적인 보복입니다.
여권 차기 대권 주자들도 일제히 나라를 거덜내려고 한다. 이재명 대표야말로 가장 위험한 사람, 정권을 잡으면 피해 보복을 할 것이라고 가세했습니다. 우원식 국회의장은 최 부총리 탄핵 사유에는 동의하지만 시점까지 야당과 공감대를 이룬 건 아닌 것으로 전해졌습니다. 다음 주 예정된 본회의는 이십칠 일 하루인데 우원식 의장의 판단과 윤석열 대통령 탄핵 심판 일정과 결과에 따라 최 부총리 탄핵 소추가 표결까지 이어질지 결정될 것으로 보입니다. 엠비씨 뉴스 김지인입니다.